안녕하세요. 분당 톡스앤필 대표원장 강봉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탄력시술 또는 리프팅 장비라고 할 수 있는 두 가지 장비에 대해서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슈링크, 또 하나는 인모드 쪽에 대해서 자세하게 같이 한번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슈링크는 국민 시술이거든요. 역사도 어느 정도는 됐고, 그 다음에 해보셨던 분들은 또 꾸준하게 계속 진행하시는 국민 시술에 반열에 되어 있고요. 인모드는 아직까지는 이제 일단은 이슈 아이템이라고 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아이템이 되고, 근데 얘도 제, 저의 느낌상에서는 국민 시술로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모든 많은 분들이 이제 두, 두 가지 시술을 지속적으로 아마 이름을 듣게 되실 거고 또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건데요. 슈링크는 초음파 방식의 리프팅 탄력 시술이고, 인모드는 고주파 방식의 리프팅 탄력 시술이에요. 어, 둘 다 얼굴을 좋게 만드는 거는 똑같고, 사실상 우리가 이 시술을 하는 것들이 이뻐 보이려고 하는 거니까 둘 다 이뻐지게 만들어 드리는 거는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어떠한 얼굴에 얘가 조금 더 좋고, 어떠한 얼굴에는 뭐 어떤 이런 식의 동작 또는 이런 식의 시술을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는 살이 좀 더 있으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 살이 있으신 분들은 슈링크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고요. 살이 있으신데 아래쪽 이 부분에 살이 좀 더 많으신 분들은 인모드 중에서 미니 에프엑스 모드의 사용이 좀 더 좋으신 것 같고, 살이 아예 없으시고 또는 잔주름이 많으시고 전체적인 어떤 어, 볼륨감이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인모드 중에서 포마 모드가 더 좋은 것 같고, 이런 식의 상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즉각적인 반응이 좋아지는 거는 실제로는 이제 인모드 중에서 에프엑스 모드, 어, 그리고 포마 모드, 그러니까 고주파 쪽이 즉각적으로 얼굴이 좋아지는 어떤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슈링크가 사 점 오 밀리미터 팁, 삼 밀리미터 팁, 그 다음에 일 점 오 밀리미터 팁, 그러니까 일 점 오 밀리미터 팁이 더마 슈링크이기 때문에 더마 슈링크로 걔를 삼백 자, 사백 자 정도 쌓아드리게 돼도 사실은 즉각적으로도 얼굴이 맨질맨질해진 게 보이시거든요. 뭐 육안적으로 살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들은 사실은 인모드가 훨씬 더 좀 더 보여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각적인 거는 이제 계속 인모드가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슈링크에 대한 효과는 사실은 조금 더 후반기 효과, 뒤에서 치고 나오는 느낌이 사실 좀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어떤 볼살을 드라마틱하게 줄이는 효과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도 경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다 보면은 살의 볼륨 자체를, 물론 그 볼륨을 줄이는 거는 지방분해 주사 베이스의 조각주사나 윤곽주사나 이게 사실은 좀 더 효율적이기는 한데, 이제 그런 주사 시술을 또 거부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살 자체를 줄이는 쪽에 대한 느낌 자체는 일단은 인모드가 훨씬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자극 포인트나 아니면 이제 뭐 태우는 방식이 좀 다르기도 하고, 기-, 그러니까 자극을 시키는 위치도 좀 다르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시술 자체에 대해서 이게 더 훌륭하고 얘는 더 뭐 마이너하고 이런 식의 개념보다는 두 가지 역할이 다른 애들을 어떻게 보면 교차적으로 조금은 병행을 하시면서 라인도 갑자기 정리를 하고 살도 좀 정리를 하고 이런 식의 진행을 하시는 게 일단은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실 이제 인모드 자체는 우리가 고주파 시술 자체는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피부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효과가 조금 더 좋도록 돼 있고, 슈링크 같으면은 우리 지포 얘기를 한다면 지포 쫙 구부러지면서 쫙 말려버려지는 강한 포인트로 해서 조금 더 조여지는, 그래서 탱탱하게 만들면서 조금 타이트하게 태워주는 모양을 했었을 때 좀 더 부드러워진단 말이에요. 살의 어떤 흐름 자체가. 그래서 뭐 양쪽을 다 병행을 하시는 것이 저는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얼굴을 보게 되면 그 부분이 조금 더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무슨 의미냐면 슈링크 같으면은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는 저는 이제 사 점 오 팁이라고 표현을 하고 삼 밀리미터 팁, 그리고 일 점 오 밀리미터 팁이 있고, 그다음에 아이 슈링크라고 해서 이 밀리미터의 곳을 타겟팅한 아이 슈링크가 있고, 육 밀리미터를 타겟팅하는 브이 슈링크가 있고, 이건 얼굴엔 쓰진 않지만 몸에 쓸 수 있는 구 밀리미터 팁이 되는 이제 엠에프 나인이라고 하는 팁이 이렇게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여섯 가지의 팁을 가지고 어느 정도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마나 위쪽 부분에 대한, 아니면 눈가 바로 앞 밑부분을 조금 더 탄력을 주고 싶은 상황이 되시면 아이 슈링크가 조금 더 좋도록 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 부분은 이제 우리가 엠에프 식스라고 하는 이제 브이 슈링크 팁, 이제 아래쪽 이중턱 팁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좋도록 되어 있고, 얼굴의 전체적인 모습을 쓰기 위해서는 이제 세 가지 또는 네 가지의 팁을 같이 혼용해서 사용을 해서 각각의 깊이 자체를 촘촘하게 자극을 시켜주는 게 이 슈링크 자체에 굉장한 장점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인모드인 경우에는 저희가 미니 에프엑스 모드와 포마 모드가 존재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보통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인 친구 같으면은 F, 미니 에프엑스 모드 정도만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우리가 젖살이라고 얘기하는 둥근둥근한 살 정도만 잡아주게 돼도 얼굴의 라인 자체가 굉장히 훌륭해지는 거를 보여줄 수가 있고, 삼십 대, 사십 대 넘어가시게 되면은 사실은 볼륨도 좀 줄여야 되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다림질을 시켜줘서 전체적으로 조금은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같이 만들어 드려야지 곱게 얼굴이 펴지기 때문에 미니 에프엑스 모드와 포마 모드를 동시 사용하시는 거를 조금 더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대해서 뭐 미니 에프엑스 모드를 하고 포마를 한 다음에 눈가의 바로 아래쪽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슈링크 팁을 사용을 해서, 왜냐면 그 부분은 포마 팁이 잘 닿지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아래쪽 부분이나 눈가 바로 옆쪽 부분 같으면은 아이슈링크 팁을 같이 병행해서 사용하는 것도 되게 재밌는 선택이 되고요. 인모드 같으면 이마를 시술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마를 같이 시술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 같으면은 더마 슈링크라고 하는 일 점 오 팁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아이슈링크 이 밀리미터 팁이나 위쪽 부분을 해서 백 샷, 이백 샷 정도를 이마 쪽을 같이 해주게 되면은 얼굴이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어떤 결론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요즘은 기계들의 장단점을 잘 응용할 수 있는 저희들의 의료진의 스킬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인모드가 더 좋을까 또는 슈링크가 더 좋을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 부분을 어떤 장비를 쓰고 어느 부분은 다른 장비를 쓰고 이런 식의 조합에 의한 시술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와 같이 의논하셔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